우리 회사 이번에도 보너스 안 나온대. 월급도 작년이랑 동결인데 보너스까지 안 나오면 진짜 먹고 살기 팍팍하다.
요즘 다들 어렵다고 하더라. 그래도 버텨야지 별 수 있겠어? 조금 다니다 보면 다시 좋아질 날이 올 거야.
너네 회사는 그런 거는 없는 거지? 외국계 회사라 복지도 좋고 인센티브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우리 회사는 아무래도 본사가 미국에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지. 작년에 실적이 좋아서 연봉도 다들 많이 올랐고, 올해도 인센티브는 문제없이 나올 것 같은데?
나도 외국계 회사로 들어갔어야 하는데. 진짜 너랑 나랑 비슷하게 사회생활 시작했는데 연봉 차이가 얼마냐 벌써. 이러다가 너희 부모님이 나랑 결혼 못하게 할까봐 겁나네.
뭘 그런 생각을 벌써 하고 그래? 각자 열심히 노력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나 아직 결혼 생각도 없어. 유학생활 동안 부모님한테 빌린 돈도 다 못 갚았단 말이야.
너랑 나랑 나이가 32인데 진짜 이러다가 언제 결혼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버는 대로 열심히 모으고는 있는데 집 하나 구하기가 이렇게 어려워서야.
그래도 우리 둘 다 부모님 집에서 사니까 돈 절약할 수 있는 거야. 결혼은 천천히 생각하고 일단 돈부터 조금 더 모아보자. 저는 중학교 3학년 때 미국 유학길에 올라서 고등학교와 대학교를 미국에서 졸업했습니다. 대학 졸업 후에 한국으로 돌아와 잠깐 1년 정도 일을 했었지만 하고 싶었던 공부를 경제적인 사정 때문에 끝까지 마치지 못해서 마음이 너무 괴롭더라고요. 결국 부모님이 끝까지 공부해보라고 지원을 해주셨고 1년 직장 다니며 모은 돈에 부모님 돈을 빌려서 대학원 공부까지 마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운 좋게도 미국에 본사가 있는 외국계 회사로 취직을 할 수 있었고 비슷한 경력을 갖고 있는 또래 친구들보다 많은 연봉과 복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저랑 동갑내기의 남자친구는 회사 생활을 하던 중 제 친구의 소개로 알게 되었는데 당시에 저는 부모님께 빚진 것도 갚아야 하고 남들보다 늦게 출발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남자를 사귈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제게 관심을 표현하는 남자친구에게 저도 마음이 점점 이끌렸고 그렇게 지금까지 1년 반 정도의 시간 동안 좋은 감정으로 사귀고 있었죠. 올해 초부터 남자친구는 은근슬쩍 결혼 이야기를 자꾸 꺼내고 있길래 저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수차례 이야기했지만 결국 지난달에 본격적으로 결혼하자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우리 더 시간 낭비하지 말고 결혼하자. 이렇게 성격도 비슷하고 모든 게 잘 통하는데 결혼해서도 잘 살 수 있을 거야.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나 진짜 준비된 게 하나도 없어. 회사 2년밖에 안 다녔는데 부모님에게 유학생활하느라 빚진 돈 갚느라 모아둔 돈도 없어서 결혼 못해.
그거 안 그래도 내가 우리 부모님한테 이야기했더니 예전에 우리 부모님이 경기도에 아파트 사놓고 전세 주고 있는 게 있다면서 그거 주겠다 하시더라고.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이 6천만 원 정도 있는데 이 돈으로 리모델링 조금 하고 혼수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정 모자란 돈은 카드로 쓰고 나중에 갚으면 될 거 아냐?
그렇게 하면 내가 너무 죄송하잖아. 나 모아둔 돈 2천밖에 없어. 미안해. 나도 너랑 언젠간 결혼하고 싶긴 한데 이런 조건으로는 도저히 무리야. 내가 너희 부모님한테 죄송해서 이렇게는 결혼을 못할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다니까. 너가 나보다 연봉이 두 배로 높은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땡 잡은 거지. 우리 부모님들도 너라면 안심이라 하셨고 모자란 거 있으면 뭐든지 말만 하라고 하셨어. 아무 걱정하지 말고 몸만 와도 돼.
진짜? 그러면 내가 너무 죄송한데. 일단 우리 부모님한테 이야기는 해볼게. 내가 너무 수중에 가진 게 없어서 민망하다.
그래, 부담 갖지 말고 천천히 생각해봐.
남자친구는 4억짜리 아파트를 부모님이 해주실 수 있다면서 그냥 결혼을 해버리자 하더라고요. 집도 해결됐고 돈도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으로 결혼하자고 하는데 저는 미안하기도 하고 덥석받을 염치가 없어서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친정 부모님들에게 남자친구가 결혼하자고 한다고 이런 조건으로 결혼하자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냐고 물어봤더니 저희 부모님이 선뜻 4천만 원을 제게 내어주셨습니다. 제가 대학원 졸업하고 나서 취직하고 지금까지 매달 꼬박꼬박 유학비를 갚아나가고 있었는데 부모님이 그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따로 통장에 모아두고 계셨나 봐요. 유학비는 부모님들께서 저한테 투자한 거라 생각할 테니 이 돈으로 결혼 준비 모자라지 않게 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떨결에 저도 6천만 원의 현금이 생겼고 이제는 크게 마음에 부담 없이 남자친구와 결혼 준비를 이어나갈 수 있었죠. 내년 봄에 지금 살고 있는 전세입자 계약이 끝나기 때문에 그 이후로 결혼식 날짜를 정했고 최근에는 예식장도 알아보고 리모델링을 해줄 인테리어 업체도 미팅하러 다니고 혼수도 열심히 구경하러 다녔어요. 이제야 진짜 결혼하는구나 실감이 나면서 마음이 설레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얼마 전 주말에 남자친구와 웨딩 촬영 스튜디오를 알아볼 겸 둘이서 데이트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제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는 진짜 행운아야. 능력도 좋지만 타고난 운이 진짜 좋은 것 같아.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생각을 해봐. 어쩜 우리 결혼할 때가 되니까 부모님들이 신혼집 하라고 아파트를 딱 내어주시잖아. 남들은 집에서 한 푼 지원해주는 것도 없어서 맨땅에서 시작할 텐데 우리는 결혼하자마자 어느 정도 기반을 잡고 있으니까 얼마나 운이 좋은 거야.
그렇게 보면 그럴 수도 있겠네. 내가 사실 예전부터 하는 일마다 좀 잘 풀리는 스타일이야. 남자친구도 잘 골랐지 뭐.
자기는 고등학교, 대학교, 그리고 대학원까지 전부 미국에서 나온 거지? 중학교 때부터 미국에서 살았다고 했나?
어, 그랬지. 중학교 3학년 때 건너가서 대학 졸업하고 잠깐 한국 들어왔었어. 내가 이전에도 몇 번 이야기했을 텐데.
그럼 그동안에 미국에서 미국 남자들도 많이 만나봤어? 그쪽은 아무래도 개방적이니까 남자 여자 만나고 헤어지는 게 자유롭잖아.
지금 여기서 그런 이야기가 왜 나와? 내가 과거에 어떤 남자를 만났건 너한테는 이야기할 의무 없어. 지금까지 한 번도 물어본 적 없다가 이제 와서 왜 이러는데?
아니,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기가 땡 잡은 것 같아서 그러지. 외국에서 놀 거 다 놀고 한국 들어와서 이제 결혼할 때 되니까 시댁에서 집도 공짜로 준다고 하고 혼수도 내가 다 해준다고 하잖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나도 6천만 원 있다니까?
그래도 4억짜리 아파트는 공짜로 생기는 거잖아. 너는 정말 결혼도 싸게 잘하는 거야. 그건 인정해야 돼.
내가 언제 너한테 먼저 결혼하자고 했니? 너가 집이며 혼수며 다 해온다고 했잖아. 처음부터 내가 모아둔 돈 별로 없다고 했고 부모님한테 손 벌리고 싶지 않아서 결혼 안 한다고 했어. 그런데도 내가 결심을 한 이유는 너가 이런 내 상황 다 알면서도 이해해주고 상관없다고 해줘서 고마워서 그랬던 거야. 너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줄 알았으면 애초에 생각도 안 했을 거야. 우리 결혼은 없던 걸로 해. 너 같은 놈이랑은 하루도 같이 못 살 것 같으니까. 뒤늦게 남자친구가 제게 사과하고 그런 뜻으로 한 이야기가 아니라며 용서를 빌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미국에서 산 지가 몇 년인데 지금까지 연애 한번 못 해봤겠습니까? 하지만 무슨 상상을 하던 남자친구가 생각했던 그런 것과는 거리가 멀어요. 학교 수업 따라가기 바쁘고 학점 쌓느라 거의 공부만 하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무슨 이상한 소리를 듣고 와서 저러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남자친구랑 결혼한다고 했을 때 진심으로 기뻐해 주시고 축하해 주셨던 부모님에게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었고 차마 파혼 이유를 사실대로 이야기하지도 못하고 그냥 결혼 준비하던 중에 성격 차이가 너무 심해서 헤어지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모님도 너무 아쉬워하셨지만 저를 믿으니까 알아서 좋은 결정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겠다 하시네요. 남자친구는 그날 바로 파혼과 동시에 헤어졌고 그 뒤로 하루에도 수십 통씩 전화와 카톡을 보내며 잘못했다고 사과하는 중이에요. 제가 이런 소리까지 들은 마당에 그 자식과 다시 만나서 결혼 준비하는 일은 절대 없을 거고 번호를 차단해버리면 다음날 다른 번호로 연락을 하더라고요. 진짜 경찰에 신고라도 해야 하나 고민이 될 정도입니다. 이렇게나 후회할 거라면 애초에 저한테 그런 말을 왜 했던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한 번도 남자친구의 연봉이 적다는 것 때문에 서로 비교해 본 적 없었고 그냥 사람이 좋아서 만났고 결혼까지 생각했던 겁니다.
아마 그쪽 부모님들께서 아파트를 주지 않으셨더라도 우리 둘 사이에 확신만 있다면 결혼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믿음이 다 깨져버렸고 아파트가 아니라 빌딩을 가져온다고 해도 저런 사람과는 결혼 생활할 수 없습니다. 결혼 전에 저런 이야기를 해서 저한테 기선제압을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생각을 잘못해도 정말 단단히 잘못 생각했네요. 그렇게 나랑 결혼하는 게 손해보는 것 같으면 애초에 왜 결혼하자고 죽자 살자 매달렸는지 스스로 다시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